안녕하세요, 친구들. 발레르 채널입니다. 오늘은 Minecraft 일 점 일용 엑스레이를 얻거나 다운로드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이를 위해 브라우저에 들어가서 XRay 일 점 일을 검색해야 합니다. CurseForge로 이동합니다. 여기 일 점 이일 버전이 있네요. 다운로드를 클릭하고 오 초만 기다리세요. 그 다음 저장을 클릭하세요. 창을 닫습니다. 런처에 들어가거나 검색창에 룬을 입력하고 퍼센트 appdata 퍼센트를 입력하세요. 좋아요. 여기로 들어가서 Minecraft의 resource pack 폴더를 엽니다. 여기 resource pack이 있어요. 여기에 우리가 다운로드한 엑스레이 울티메이트를 넣어야 하는데 아직 여기 없네요. 그래서 파일을 복사해서 여기에 붙여넣기 하세요. 그리고 Minecraft에서 resource pack을 선택하세요. 이게 다입니다. 발레르였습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